제가 하노이에서 갔던 숙소, 마사지샵, 그리고 면세점 하울을 보여드릴게요.
첫날 숙소에 도착했는데 숙소가 셔터문이 내려져 있어서 호텔이 아예 문을 닫은 줄 알고 진짜 놀랐었어요.
지금 밤 12시가 넘어가지고 이 셔터문 닫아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 로비는 굉장히 작고 엘베는 있습니다.
벨 같은 게 있어서 눌러봤더니 셔터가 갑자기 올라가더라고요. 처음에 정말 엄청 당황했었어요. 여기는 호안끼엠 근처에 있는 호텔이었고 안은 생각보다 깔끔하고 괜찮았어요. 조식은 세 가지 중에 저는 쌀국수를 골랐고 나머지 음식은 뷔페 형식으로 가져다 먹으면 됩니다.
여기 아침 먹으러 왔는데 루프탑이에요, 루프탑. 이렇게 옥상이에요, 옥상. 이거 보세요. 두 번째 호텔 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기 위에 홍콩타워라고 적힌데 저기 가고 있어요, 지금. 두 번째 호텔에 도착했어요. 우와, 여기는 처음에 간 데랑 또 분위기 되게 달라요. 이제 남은 일정은 여기서 계속 다 지낼 것 같아요. 저희가 4명이라 가지고 그냥 레지던스 같은 아파트를 빌렸거든요. 우선 건물은 되게 깔끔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여기는 저쪽에 보면 롯데가 있는데 롯데센터 근처예요.
2일차부터는 일행이 모두 하노이에 도착해서 레지던스로 숙소를 옮겼어요.
여기 릴리 홈텔이에요. 응, 오케이. 여기 이렇게 화장실. 아, 여기 훨씬 좋다. 되게 좋다. 우와, 방 되게 좋다. 화장실 하나 더 있고 이렇게. 여기 되게 좋다. 부엌 있고 여기 거실. 아, 저번 방이랑 사뭇 다른. 오.
저희가 원래 지냈던 방이 청소가 좀 잘 안 되어 있어서 다음날 다른 방으로 바꿨습니다. 레지던스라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 부엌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숙소가 넓은 편이라 4명이서 지내기 굉장히 편했어요.
저희가 원래 예약했던 방보다 전체적으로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여기가 조금 더 깔끔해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거를 체크를 못 하셨대요. 저희가 원래 예약한 방에서 지내긴 했었지만 거기보다 이제 여기를 좀 더 정리를 잘 해주셔서 이쪽으로 옮겼어요. 방 자체는 전체적으로 다 거실도 있고 부엌도 있고 해서 괜찮아요.
푸지 마사지는 하노이에 여러 지점이 있었어요.
10,000원이네. 이거 10,000원.
그냥 그거 하자.
이거 60분.
이거.
이건 전신 마사지. 허브 오일과 뜨거운 돌 마사지.
아, 이거 다 적혀있다.
자, 여기 이제 체크하는 거예요.
어깨.
마사지를 약하게 할 건지 보통으로 할 건지 강하게 할 건지.
강하게 해야 되지.
나는 강하게. 이런 거 적혀있는 데는 처음 봤다. 마사지 직원한테 팁을 주면 좋겠다고 하는 거는. 얘네는 이런 걸 주네요. 저는 되게 잘해줬어요. 넌 아니야. 때밀이. 때밀이.
저희가 처음에 간 곳은 롯데센터 근처였는데 거긴 시설이며 마사지며 전체적으로 좀 아쉬워서 다른 날들은 다른 지점을 예약해서 받았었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전신 마사지보다는 저는 발 마사지가 더 좋았었습니다.
방도 예쁘고 가격도 싸고.
그리고 저희가 면세점에서 샀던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신라 면세점에서 사온 물건들입니다. 그냥 정말 꼭 필요한 것들만 샀어요.
알스네. 그 파운데이션 우리 바꿨잖아.
나스, 에스티로드 거 쓰다가 나스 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한 개 샀어요. 요거. 이거는 짜먹는 홍삼? 너무 피곤해가지고 요즘에 홍삼 하나 샀습니다. 이거 뜯어서 정간장, 이거 정간장 에브리타임 로얄. 요렇게 3개 들어있네요. 진짜 양 작다. 얘를 먹으면 좀 힘이 나려나? 나겠죠? <laughs> 이거 그거 아이소이 립밤. 되게 진하다.
되게 다크해 보인다.
한번 그거 해봐. 별로 안 진해. 립밤인데 별로 안 진해. 색깔 거의 안 나는데.
뭐지?
예쁜데? 괜찮다.
성분이 좋아서 샀던 거예요.
성분이 뜯어봐. 아, 저희가 이번에 섀도우를 다 바꾸기로 했거든. 아, 요거는 우선은 라로슈포제인가? 거기 이거 선크림인데 이거 좋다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선크림. 이거는 네이키드랑 투페이스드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맞아요. 피치랑 네이키드 2. 네이키드 2는 원래 썼었는데 그냥 색상이 마음에 들어서 요거는 새로운 건데 제가 투페이스드를 예전에 진짜 많이 썼거든요.
새로운 거.
특히 미국에 있을 때 정말 많이 썼었는데 한국에서는 면세점에서 사면 좀 싸니까. 근데 확실히 섀도우들은 미국 게 좋은 것 같아요.
발색이.
<laughs> 저는 약간 여러 개 안 사고 하나 사서 그냥 막 계속 쓰다가 그냥 바꾸는 스타일이라. 와, 색깔 예쁜데 이거 왜 이래?
벌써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얘네 왜 이런 거 줬어?
어떡하지? 아씨, 붙었는데?
어떡해? 됐다, 됐다.
아, 이렇게 하나 떨어지니까 계속 떨어지던데.
아, 뭐야. 아씨, 새 건데.
아, 당첨이 잘 안 됐는데.
아, 새 건데. 어쨌든 요런 색깔. 색깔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왜 저런 거 줬을까요? 아. 그리고 이거는 네이키드 2. 네이키드 2는 워낙 유명해서
쓰던 거라. 통도 똑같네.
통도 똑같고 색깔 똑같고 완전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냥 새 거를 사봤어요. 그러고 이제 남은 게 이거. 저희는 이제 클렌저 바이오더마 거만 써가지고. 근데 저는 이거 썼을 때 제일 얼굴 트러블도 안 나고 많이 건조하지도 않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거의 한 10병 쓴 것 같아요. 진짜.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안녕!